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새학기가 되어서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좋지요. 이제 봄이 되어서 봄 새소식반을 오늘부터 십 주 동안 진행할 거예요. 이번 새소식반에도 찬양, 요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자, 그럼 봄 새소식반을 주제가를 부르면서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하나님 정말 계신지 예수님 계신지 궁금하면 새 소식판에 오면 알게 돼요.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돼요. 오, 하나님 사랑 알게 돼요. 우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알게 돼요. 새 소식반 새 소식반 좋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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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소식반.
오늘 첫 번째 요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을 준비하셨을까요? 자, 짜잔! 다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내 마음을 다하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가장 좋은 분으로 생각한다면 나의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야 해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 친구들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요? 그 가장 소중한 것까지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고 결정해야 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말씀을 손유희와 함께 해볼까요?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그 어떤 것보다도 최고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세요. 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이라면 예수님을 먼저 마음에 영접하고 믿는 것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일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진짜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지민아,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올래? 응. 그러면은 내일 구단지 놀이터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까지 만나자. 그래. 약속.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누군가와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한 적이 있나요? 약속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꼭 지켜야겠죠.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상대방의 그 마음이 어떨까요? 마음이 아주 속상하고 아프겠죠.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잘 지켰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봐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 지도자 이름은 여호수아. 응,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아져서 죽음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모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크고 놀라운 일들을 기억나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선택하시오. 여러분은 여러분 조상이 섬겼던 거짓 신들이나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을 섬길 수 있어. 그러나 나와 내 가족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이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또다시 떠날까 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지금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모두 버리고 두 마음을 갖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은 예, 우리는 우리 여호와를 섬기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또 약속했어요. 하지만 여호수아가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겠다던 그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약속한 땅으로 데리고 왔다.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고 우상을 없애버리라고 말했는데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왜 그렇게 했느냐? 이제부터는 이 땅의 사람들이 너희에게 적이 되어 너희를 괴롭힐 것이며 그들의 신은 너희의 덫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땅의 사람들과 사귀지도 말고 그 땅의 우상을 섬기지 말고 없애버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뭐 어때? 함께 사이좋게 살면 되지. 서로 도움을 주면 되잖아? 꼭 이 땅의 사람들을 몰아내고 우상을 없애야 돼? 우상도 믿고 하나님도 믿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는 하나님 말씀, 말씀대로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잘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쁘게 이야기하고 우상을 믿도록 유혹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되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어요. 이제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 땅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힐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겨야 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고 충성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충성한다는 것은 우리의 사랑과 순종을 받을 만큼 높으신 분께 내 마음을 다해서 꾸준히 나의 사랑과 정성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최고의 충성을 드려야 할 분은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이시죠. 혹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순종을 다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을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만 사랑하고 그리고 섬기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분인가요? 아마도 지금은 친구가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나요? 아니면 인터넷 게임이나 핸드폰, 아니면 축구나 레고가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나요? 아니면 어른들은 나의 자녀나 돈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오늘 요절 말씀을 한번 다시 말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칠 절 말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 뜻은 모든 것, 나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사랑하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어서 하나님께 충성하세요. 우리의 충성을 받을 만한, 받으실 만한 분은 한 분, 딱 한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너무나 크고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충성을 충분히 받으실 만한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마음대로 살고 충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천사를 통해서 벌을 받아야 한다고 들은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서 벌을 받아야 한다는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성경에서는 백성들이 소리 높여서 하고 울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양을 제물로 바치는 희생 제사를 드렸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자신들의 죄를 대신할 양이나 다른 동물을 잡아서 희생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용서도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뜻은 누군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서 죽어야만 나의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선생님을 비롯해서 우리 친구들도 죄를 지었어요. 오늘도 죄를 지었을 거예요. 죄는 무엇일까요? 죄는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건 나빠, 이건 잘못된 행동이야, 불공평해 하면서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잘못된 것, 즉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예요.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내가 기뻐하지 않는 생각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그리고 내가 어, 기뻐하는 말이 아니고 기뻐하지 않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 이 모든 것이 다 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중에 죄가 없이 깨끗한 사람이 있을까요? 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갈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거예요. 또한 성경에서는 죄가 있으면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의 벽이 생겨서 하나님께 더 이상 갈 수 없고 아주 끔찍한 곳에서 벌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현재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동물의 피로 희생제사를 드리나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죄에서 깨끗해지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똑같이 죄가 없으시고 완전하신 그 아들, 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가지고 우리 대신 벌받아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셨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용서함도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흘려주신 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죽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죽음과 모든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천국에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고 언젠가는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 죄를 깨끗하게 용서를 받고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죄를 덮기 위해서 계속해서 동물의 피로 희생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거듭거듭 약속을 했지만 오래지 않아서 그들은 약속을 어겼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살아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런 죽은 우상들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복종하지도 않고 끝까지 순종, 충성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어서 하나님께 충성, 충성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대신 죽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거 바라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내 마음과 사랑을 꾸준히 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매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지 먼저 알아야 해요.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을 매일 보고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우리 친구들에게 나타내시고 보여주실 거예요. 선생님도 오늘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왔거든요. 어, 하나님께서 부어주, 부어주시는 은혜가 너무너무 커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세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어, 이런 말씀들이 있죠. 이 밖에도 더 어, 많은 말씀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어, 이렇게 살기로 결심했어요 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움을 요청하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섬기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하세요. 하나님을 어, 어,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아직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귀다 보면 나도 똑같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하되 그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그분들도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거, 방해하는 거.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뭔지. 음.
그런 것들을 멀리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과 같이 그 땅 가나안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도록 그냥 놔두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당해서 괴로울 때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그때그때마다 사사들을, 사사들을 세우셔서 전쟁에 이기기도, 이기게도 해주시고 어려움에서 구해주셨어요. 하지만 그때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 아닌 그 다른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가요? 우리도 똑같아요. 어려울 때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이것만 잘 되면 하나님 잘 믿을게요 라고 하지 않나요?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막 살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우리 마음만 중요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마음보다 더 크고 넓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무시하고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면 하나님 마음이 너무너무 많이 아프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내 마음과 사랑을 마음 다해 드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과 기도, 이야기하겠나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쁜 마음으로 지키겠나요? 세 번째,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멀리 하겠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면 반드시 반드시 도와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내 마음과 사랑을 드리기 전에 먼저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먼저 내 마음에 모셔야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가 하나님처럼 똑같이 죄가 없으신 분인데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기를 원한다면 이 시간 선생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저는 죄를 지었어요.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제가 믿어요. 예수님, 이 시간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와 영원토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고 즐거운 복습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이번 봄학기 새소식반 복습게임의 시상은 지난번과는 좀 다르게 진행하려고 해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복습 문제 답을 선생님에게 보내오면 그때그때마다 온라인 선물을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달란트를 사진으로 선생님 찍어서 그날 그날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새소식반 십 주까지 다 끝나면 총 집계해서 달란트별로 시상을 할 거예요. 일주에 어, 달란트 삼 달란트 나갑니다. 그러면 십 주면 삼십 달란트겠죠. 그래서 십 주까지 새소식반 영상을 다 보고 달란트를 모은 친구들은 큰 선물을 받겠죠? 지금 짜잔, 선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삼 달란트 선물부터 시작해서 구 달란트, 십이 달란트, 이십일 달란트, 이십칠 달란트, 삼십 달란트 선물이 있어요. 그리고, 어, 새소식반 동영상을 친구에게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특별한 전도 선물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죠? 복습게임 시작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누구에게만 충성하기로 했나요? 맞아요. 하나님이죠? 그래서 이번 복습게임 할 때 선생님 이렇게 군복을 입고 나왔어요. 어, 복습게임에서는 첫 번째 문제 하면 문제, 문제, 충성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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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자, 첫 번째 문제. 오늘 배운 요절 말씀 기억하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내 땡땡을 다하고 땡땡을 다하고 땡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땡땡이 들어갈 말들은 일 번 지혜 소망 힘, 이 번 능력 욕심 뜻, 삼 번 마음 목숨 뜻. 자, 우리 친구들 이 모든 것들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어요. 자, 기억하죠? 자, 답 적었나요? 자, 두 번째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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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하나님께 내 마음과 사랑을 마음 다해 드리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일 번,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보며 하나님과 이야기, 기도한다. 이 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주일날 놀러 가자고 하면 그냥 따라서 함께 놀러 간다. 음. 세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킨다. 자, 답 적어주세요. 세 번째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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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동물로 희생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이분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이분을 믿으면 나의 죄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용서를 받을 수 있어요. 이분은 누구일까요? 주관식이에요. 답 모두 적었죠? 답을 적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이번 주부터 달란트가 우리 친구들에게 갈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하나님 말씀 꼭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자, 그럼 안녕!